드라마 원더풀월드가 어느새 중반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수호의 진짜 불륜녀가 밝혀지면서 보는 이들을 경악해 만들었는데요. 수호의 불륜녀라고 인정했던 옆집 여자는 사실 거짓말을 했던 것이었죠. 그녀는 김준의 내연녀이자 돈 세탁을 맡아왔을 뿐이었습니다. 수호와는 전혀 깊은 관계가 아니었던 것이죠. 그녀의 거짓말은 어찌 보면 선의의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진실이 밝혀지고 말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현에게 일부러 불륜녀가 누구인지 알려주는 선율. 그의 복수는 수현의 인생을 자신처럼 비참하게 만드는 거였죠. 눈썰미 좋은 수현은 선율이 알려주기도 전에 옆집 여자의 거짓말을 알아챕니다. 불륜 사진에 찍힌 날, 옆집 여자는 아들 희재와 해외여행 중이었던 것이죠. 솔직히 이런 걸 알아내는 걸 보면 수현은 추리소설 작가에 꽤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한편 옆집 여자가 거짓말을 한 이유는 희재를 지키기 위해서였죠. 수호는 그녀와 김준의 관계를 알고 있었습니다. 유리와의 관계를 감추기 위해 수호는 옆집 여자를 이용했던 것이죠. 이제 모든 게 확실해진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빼고 말이죠. 확실해진 건 건우가 죽던 날 수호는 유리와 함께 침대에서 뒹굴고 있었단 겁니다. 건우에게는 약을 먹여 재우고 두 사람은 은밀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겠죠. 그래서 수현의 전화도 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들이 걱정되었던 수현은 스케줄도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를 듣고 유리가 서둘러 몸을 숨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용해진 틈을 타 몰래 현관문을 열고 빠져나간 거겠죠. 이때 그녀는 자신의 소지품을 하나 흘린 것 같습니다. 이걸 보고 건우가 유리 이모에게 물건을 전해주기 위해 달려나갔던 것이죠. 확실하지는 않지만 건우는 유리에게 뭔가를 전해주려던 건 확실해 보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확실치 않은 한 가지. 과연 누가 건우를 치어 죽였냐는 것이죠. 아마도 여기에 김준이 깊이 관여되어 있는 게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비밀을 선율의 엄마 김은미가 알게 되었기 때문에 김준은 그녀를 죽이려 했던 것 같네요. 과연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어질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너무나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